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사무엘상 24장 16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4장 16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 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마침에 사울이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목소리냐 하고 소리를 높여 울며 내가 나 선대한 것을 오늘 나타냈나니 여호와께서 나를 네 손에 넘기셨으나 내가 나를 죽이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나는 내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나라가 내 손에 견고히 설 것을 아노니. 함께 읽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맹세하매 사울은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요새로 올라가니라. 아멘. 네, 제가 오늘 24장의 말씀 어제에 이어서 남은 단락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어제 본문과 동일한 사건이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제 24장의 앞부분에서는 엔게디 광야에서 사울의 추적을 받는 이제 다윗의 모습이 등장을 했었죠. 사울이 이 다윗을 죽이고자 하는 확고한 의지가 드러나는 본문이었었습니다. 2절에 보면 24장 2절에는 사울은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을 무려 3,000명이나 동행해서 다윗을 찾으러 엔게디 광야로 갔었다고 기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제 이후의 구절들을 어제 살펴본 바와 같이 그 엔게디의 한 굴에 들어가서 잠시 뒤를 보러, 정확히는 이제 용변을 보러 들른 그 가운데서 예기치 못하게 다윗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다윗이 그 장면을 보고서 이제 그의 같이 있었던 신하들, 부하들과 함께 이제 아마 다윗도 이것이 기회이고 사울 왕을 처단할 수 있는 다시 오기 어려운 상황임을 알았겠지만 그런 생각도 했었다고 생각이 드는데, 어제 본문 6절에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임을 다시 한번 정확히 인지하고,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되었기 때문에 그의 옷자락만 베고 그저 살려서 보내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었죠. 오늘 본문 16절은 이렇게 시작하죠. 다윗이 사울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마쳤다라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보내주고 이제 떠나보내고 사울이 그냥 떠난 것이 아니었죠. 바로 이같이 말하기를 마쳤다. 다윗이 언제부터 이제 사울에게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면서 비록 멀리 떨어져 있었지만 사울에게 말을 했었냐면 8절이었었습니다. 다윗이 일어나 굴에서 나가서 사울의 뒤에서 어느 정도 이제 적절한 거리를 확보한 이후에 외쳐서 다윗이 이제 사울에게 말을 전했던 것이죠. 그래서 8절부터 15절까지 다윗이 사울에게 전했던 말이 쭉 기록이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가 했던 말들을 종합해 보면 그가 어떻게 말했었는가? 11절에 일단 내용을 한번 다시 한번 보시면, 일단 자신이 당신은 나를 죽이려고 했지만 나는 당신을 살려보냈다라는 말을 합니다. 옷자락을 보십시오 라고 말하는 것이죠. 내가 왕을 죽이지 않고 오직 겉옷자락의 일부분만 베어간 것을 보라는 말입니다. 왕은 지금 내 생명을 찾아서 이렇게 헤매고 다니고 있었지만 나는 우연히 왕을 이렇게 굴 속에서 보았음에도 당신을 선대하였음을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본문에서 강조되어 나타났던 12절부터 15절에 나오는 내용처럼 내가 그렇게 당신을 보내준 이유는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와 왕, 당신 사울 왕, 당신 나의 우리 사이를 판단하실 것이고 친히 보복하실 것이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15절에 보시면 재판장이 되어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신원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그렇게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친히 자신의 손으로 처단하지 않고 선대하여 보내주었었습니다.
뒤에서 이렇게 말하기를 마쳤습니다. 16절로 다시 돌아오시면 사울이 그것을 듣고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내 아들 다윗아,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목소리냐 라고 하는 말이 적혀 있습니다. 다윗이 자신을 선대했다는 것을 깨닫고 소리를 높여 울기까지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울면서 그가 했던 말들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이죠. 어제 본문에는 다윗이 사울에게 전했던 말이 기록되어 있었다면 이제 16절부터 22절에는 사울의 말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사울의 말이 어떻게 느껴질지 모르겠습니다. 묵상하고 묵상해보고 또 다음 내용들, 우리가 아는 어떤 사무엘서가 전하는 사울의 이후의 모습들을 고려해 봤을 때 그가 하는 22절까지의 말이 과연 진정성을 지니는 것인가 의심스럽기도 하지만, 그래도 그가 적어도 이 한시적인 이때만큼은 자신을 선대한 다윗에게 가장해서 100% 거짓을 말하고자 했다라고 이렇게 치부하기도 좀 어렵진 않나 싶습니다. 어찌됐든 16절부터 22절의 말은 선대한 다윗에게 그가 마땅히 이제 어떻게 말을 했는가 보면 바로 다윗에게 의롭다, 너는 나를 선대했고 평안히 가게 했다고 말하면서 나를 기억해주고 내 후손을 끊지 말아달라고 맹세해달라고 하는 내용을 전하고 있죠. 그리고 마치 요나단이 했을 법한 말 같은데 20절에 보시면 너가 반드시 나도 왕이 될 것을 알고 있고 이스라엘의 나라가 내 손에 견고히 설 것을 나도 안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네가 나한테 베푼 선을 갚으시기를 원한다 라는 이러한 말로 이제 사울도 사울의 갈 길을 가고 다윗도 이제 다시 요새로 올라가는 장면으로 오늘의 본문이 맞춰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오늘의 본문 사울의 이런 말 속에 다윗의 모습이 더 강조되어서 우리가 묵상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17절에 보시면 아까 본문에 설명을 한번 드렸지만 사울은 분명히 다윗을 3,000명이나 되는 택한 사람들을 데리고 죽이고자 하는 확고한 의지를 가지고 나선 길에 있었고 다윗을 학대하고 죽이려 했었지만 다윗은 그것에 합당한 대응을 하지 않습니다. 의롭고 선대하는 마땅한 반응을 하지 않았었습니다. 19절의 말씀이 조금 인상 깊은데 마땅한 반응이 아마 이런 것이겠죠. 사람이 그의 원수를 만나면 그를 평안히 가게 하겠느냐? 그렇지 않죠. 사울의 말에 담긴 표현처럼 원수를 만나면 누구나 인간적인 자연스러운 반응은 다윗과 같지는 않습니다. 우리의 자연적인 반응은 내가 당한 만큼뿐만 아니라 그 이상으로 갚아주고자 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지만 바로 다윗의 반응은 그렇지가 않았음을 오늘의 말 속에서 다시 한번 다윗의 행동, 그 선대함이 강조되어서 우리로 하여금 묵상케 하는 것 같습니다. 다윗은 원수 사울을 굴 속에서 만났음에도 평안히 가게 했었습니다. 바로 그 이유는 자신이 죽이려고 기회가 찾아온 것은 분명했지만 죽일 수 있는 그 죽이려고도 했었을지도 모르겠지만 그 찰나에 자신이 여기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처단하는 것은 자신이 걸어서는 안 되는 길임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길임을, 하나님의 뜻에 즉 반하는 길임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깨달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자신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분의 주권 가운데 재판장이 되셔서 자신의 모든 억울함을 신원하시고 사울 왕도 언젠가는 비록 자신이 지금 기다리고 자신도 지금 도피하는 중에 지쳐있지만 언젠가는 하나님의 뜻과 타이밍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 가운데 처단하실 것을 믿고 맡겨드린 것이죠. 오늘 이 본문 사울과 다윗의 모습이 대조되어 나타나는 이 본문 속에서 저는 다윗의 이러한 신앙과 깨달음과 고백이 묻어나는 구약성경 시편의 말씀과 또 그것과 맞닿아 있다고 느껴지는 사도 바울의 편지인 신약성경 로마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먼저는 우리가 시편의 다윗의 시로 많이 알려진 37편 유명한 구절 중에 일부분을 함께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37편에 마치 이런 상황들이 고스란히 다윗이라는 사람의 이런 깨달음이 고스란히 묻어나는 그러한 모습이 목도되는 시이다라고 느껴지죠. 37편 특별히 34절부터 40절이 특히 그렇습니다. 물론 이 시편 전체가 그렇긴 한데 특별히 저는 이 부분을 좀 묶었습니다. 37편 34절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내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내가 똑똑히 보리로다. 내가 악인의 큰 세력을 본즉 그 본래의 땅에 서 있는 나무 잎이 무성함과 같으나 내가 지나갈 때에 그는 없어졌나니 내가 찾아도 발견하지 못하였도다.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모든 화평한 자의 미래는 평안이로다. 범죄자들은 함께 멸망하리니 악인의 미래는 끊어질 것이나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로부터 오나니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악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까닭이로다. 바로 다윗이 그러한 삶을 살았음이 느껴지게 하는 부분이죠. 그는 여호와 하나님의 도를 지킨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넘지 말아야 할 선은 넘지 않았던 사람이었고 그가 참고 기다리고 인내해야 될 때를 분명히 알고 지켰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하기에 그는 이후에 이스라엘 왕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오르게 하셨고 또 풍성한 은혜를 넘치도록 받은 자로 우리가 기억하고 있죠. 비록 그가 기다리고 인내하고 참을 때에는 35절의 표현처럼 나무 잎이 무성함 같이 악인의 세력 또한 그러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후에는 분명 하나님이 허락하신 때에 평안을 누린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분명히 39절 40절에 그렇게 고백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다. 그는 우리의 요새이시고 그를 의지하는 자는 구원함을, 악인들에게서 건지심을 받을 것이다. 이것은 그저 입에 발린 말이 아니라 아마 다윗이 이러한 많은 그가 거쳐야 하는 긴 광야의 세월을 지나면서 깨달은 깊은 깨달음으로 느껴집니다. 바로 37절의 말씀을 우리가 끝으로 시편을 보면서, 이 시편을 보면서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다윗이 이런 온전한 사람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사람을 보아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모든 화평한 자의 미래는 평안이로다 하는 이 다윗의 신앙의 고백, 이 믿음을 우리가 같이 기억하며 새겨보는 새벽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저는 로마서의 말씀도 함께 소개하고 싶습니다. 신약 성경으로 넘어와서 사도 바울을 통해 주어지는 로마서 12장의 유명한 본문에서도 사실 고스란히 이러한 가르침과 동일한 내용의 맥락이 담겨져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사도 바울은 앞서서는 12장이 로마서의 분기점인데 복음의 내용에 대해서 증거한 이후에 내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영적 예배를 드리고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복음에 대한 합당한 반응을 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서 구체적인 모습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부분이 12장부터 16절입니다. 12장 17절부터 22절을 한번 주목해 보시면 바로 오늘 본문과 맞닿아 있는 가르침이라고 보여지는 부분이 등장하는 것만 같습니다. 한번 17절부터 22절은 함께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같이 한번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을 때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네, 이 가르침 또한 우리가 다윗이 보여주는 온전한 모습에 동일한 그러한 신약이 보여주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다윗이 보여주는 온전한 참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처럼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 겸손하며 그분의 때와 그분의 방법을 신뢰하며 우리가 오늘 인간적인 방법과 합당한 반응이라 여겨지는 것이 있을지라도, 그러한 생각이 있을지라도 그 생각을 나의 생각으로 취하여 행하지 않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더 기다리고 믿고 인내하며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한 것을 분명히 허락하시리라는 믿음으로 오늘 기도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온전한 우리들의 모습으로 드려질 수 있는 이 새벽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의 미래 또한 이 다윗처럼 또 하나님의 사람들처럼 우리의 미래 또한 화평한 자로서 평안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오늘 다윗이라는 사람의 온전한 모습을 어제의 본문에 이어서 다시 한번 묵상해 보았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때와 방법과 하나님이라는 분을 더욱더 신뢰하며 자신이 나아가야 할 바를 정확히 알고 믿음을 지켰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또한 오늘 우리의 삶 속에 다윗처럼 온전한 사람, 정직한 사람, 화평한 사람으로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평안과 가장 좋은 길과 은혜를 경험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희의 미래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